비거리와 방향성이 한 번에 좋아지는 드라이버 스윙 핵심 비법은 무엇일까요? 방향도 스트레이트로 잘 나가고 정타를 제대로 공략했는데 비거리가 정체기라면 정확한 임팩트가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결과일 수 있는데요. 더 이상 의미 없는 연습은 그만. 티에 놓인 볼을 강하게 때리는 것만이 올바른 임팩트는 아닙니다. 오늘은 드라이버 샷의 임팩트 타이밍을 알고 비거리 끌어올려줄 핵심 꿀팁 지금부터 시작합니다. 눈 크게 뜨고 집중해주세요. 완벽한 임팩트를 위한 첫 단계, 안정적인 어드레스 만들기부터 시작합니다. 골프에서 스윙 밸런스를 잡아줄 가장 중요한 단계로 집중력을 발휘해야 하는 순간입니다. 먼저 기본 어드레스 자세에서 힙을 살짝 빼주고 상체를 앞으로 숙이면서 손 위치를 자연스럽게 떨어뜨려주세요. 그 다음으로 정확한 임팩트를 만드는 백스윙의 핵심 포인트. 어드레스 자세를 그대로 유지하면서 왼쪽 눈으로 볼을 바라보며 고개가 살짝 오른쪽으로 돌아가 있는 느낌으로 백스윙을 올리고 그 자세 그대로 임팩트까지 연결해주는 게 중요합니다. 이 동작만 기억해도 임팩트 시 왼쪽의 축이 무너지지 않고 상체가 엎어지는 동작을 방지할 수 있게 됩니다. 동시에 하체도 왼쪽으로 체중이동이 되면서 스윙 파워를 그대로 전달할 수 있습니다. 만약 이 방법이 어렵다면 왼쪽에 벽을 하나 두고 연습하는 것도 좋습니다. 임팩트 되는 왼쪽 다리를 강하게 버티면서 체중이동과 동시에 골반이 열리고 상체는 고정. 여기서 주의할 점은 임팩트 시 상체가 덮어지거나 어깨로만 치는 스윙은 절대 금물. 오늘 영상의 엑기스, 지금부터 돈 주고도 못 배우는 꿀팁 대방출합니다. 집중! 드라이버와 같이 긴 클럽의 경우는 샤프트의 탄성을 잘 이용할 수 있는 포지션을 만들어 주어야 탄도나 거리 손실 없는 스윙을 구사할 수 있습니다. 하체는 동일하게 연결되지만 상체는 뒤에 남겨두고 그립이 오른쪽 허벅지 부분에 오는 순간 클럽을 끊어치는 느낌으로 샤프트의 탄성을 이용해서 임팩트를 연결하는 게 핵심입니다. 허벅지 부분에 그립이 위치하는 순간 강하게 때려주는 것이죠. 임팩트에 도달하기 위한 히팅 구간은 9시에서 6시 부분으로 이 구간에서 강하게 끊어치는 스윙으로 샤프트의 탄성을 제대로 활용한다면 정확한 임팩트가 만들어지면서 정타율을 높일 수 있게 됩니다. 다시 정리하자면 올바른 어드레스 자세를 유지한 상태에서 왼쪽 눈으로 볼을 주시하면서 고개가 오른쪽으로 돌려준다는 느낌으로 백스윙 올리기, 자세 그대로 다운스윙을 내리면서 그립이 허벅지 부분에 도달했을 때 강하게 끊어치면서 샤프트의 탄성으로 정확한 임팩트가 연결될 수 있도록 9시에서 6시 히팅 구간을 꼭 기억해 주시는 게 중요합니다. 오늘 임팩트 구간을 정확히 알고 일관된 스윙으로 비거리 손실을 줄이는 방법에 대해 알아봤는데요. 꾸준한 연습으로 달라지는 스윙 감각을 직접 느껴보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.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